뺨
네, 그래서 그거 심어놓고
이천 평이면 어휴, 상당히 많네.
어, 해놨다. 저기 보인다. 우주선이 보인다.
안 보이는데?
보이잖아요?
저,
응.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까 그분이신가?
저 아저씨가?
근데 몸이 그런 것 같은데?
아닌데.
아, 안녕하세요.
네. 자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더 이상 안 재주더라고. <laughs>
아, 이빠이
문을 이쪽에 내시는 거예요?
네, 이쪽으로 달라고 이쪽으로.
아, 더 조일 수 있을 텐데. 그러면 이제
안 되던데 저걸로.
그래요?
응. 왜냐면 이 각을 잡아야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거의 다 재준 거잖아요.
지가 쪄들어갖고 저절로 각이 딱 잡힐 텐데 저기 하면 오, 저 힘이 그런가?
근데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 아무리 해도.
안 나나?
응. 네, 괜찮아. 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모양은 괜찮아요. 지금 딱 저게 자연스럽 되는데
응.
오, 잘하셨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딸이 딸이 호주에서 오 년 만에 왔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추억, 추억도 만들 겸 이걸 하자 그래가지고.
어, 옆에서 보조 역할을 잘해주셨는가 보다.
그러니까 더 이상은 안 돼요.
저도 되는데.
이거 돌아가, 이거 돌아가.
아, 그 위에 잡고 해야죠. 여기
아니, 잡고, 잡고 해도 마찬가지야.
그래요?
응. 이걸 또 여러 가지 해봤어요.
스패너로 아니 그 스팬 그런 걸로 잡고 하면
예, 양쪽이 한 반, 저기, 저 뭐냐, 깔깔이를 반대쪽으로 잡고, 예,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돌리면서 했는데도 안 돼.
아, 스패너만 딱 잡고 있으면 되는데 그 십 도짜리
더 이상 안 되어져.
모양은 뭐 각, 각은 잡힌 것 같은데 십일 도면 조금만 아주 살짝만 저기 각도 오니까 그.
예. 그러긴 한데, 예. 그러긴 한데, 이거는 어차피 약간 올기는 하지만, 이 북쪽에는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 남쪽으로는 좀 팽팽.
내가 바, 내가 신발을 준비, 여기, 여기 있다, 여기. 봐봐, 여기.
야, 쪼리 신고 무슨 밤을 준다.
그니까 내가 밤 주울 줄 알았나. 어, 근데 여기 진짜 많아.
음, 밤 많다. 근데 저기 구례, 구례나 함양 밤보다는 작어.
잠깐.
이 옛날 토종밤인데 이거.
네, 내가 지난번에 먹어보니까 너무 달더라고. 봐봐. 자, 주워 담기만 하면 된다.
여기 밑에 엄청 많은데. 근데 옛날 그 구례만큼은 뭐 미치지는 않지만 그나마 그래도
여기가 구례가 아닌데,
구례?
그래. 여기가 구례가 아닌데 자꾸 구례 얘기를 하면은 얘네들이 섭하지.
구례?
아우, 나 신발을 잘못 신고 왔어.
그러니까 내가 뭐 어제 지금 뭐 놀러, 아 따가워 씨. 놀러 온 거냐? 어?
근데 우리 산에는 밤이 떨어지면 다 벌레가 먹던데 여긴 떨어져도 벌레가 안 먹었어. 아이고, 아이고.
밑에 별로 별로 없다.
자기야, 굳이 밑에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가성비가 안 나온다.
그래요, 여기 많아요.
수확, 수확량 주세요.
삥 뜯기는 거?
<laughs> 아니, 그 먼 데까지 갔다 왔는데 많이는 갖고 왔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 일십, 백, 천만, 십만.
아, 이거 줍는 것도 귀찮구만. 많아서. 줍는 것도 일이구만.
나랑 신발 바꾸자. 내가 주울게.
자, 신발 바꿔. 외국에서는 여자가 일하고 남자가 노는데.
아, 진짜 언제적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카메라를 왜 날 줘?
어, 자기가 찍어요. 내가, 내가 죽는 게 얼른 낫겠다. 이거 호미.
호미 내가 줬잖아. 호미.
아니, 파닥파닥 움직여야지.
자, 쪼리 신고 밤 저기 줍는 여자는 이게 처음일 거야.
그래도 다 합니다요.
자, 신발 바꿔.
왜 나보고 다시 줄 거야?
한번 찔려봐야지.
근데 그냥 죽기만 해도 돼.
주워.
이래 많은데. 아, 내가 쪼리만 안 신었으면 날라다녔을 건데.
자, 이거 내 거 신발 바꿔.
그럼 자기는 뭐하게?
나는 이거 저기 뭐시기냐, 수확량 개수 파악해야지.
안 해도 돼, 굳이.
아, 해야 돼. 이 산에서 얼마나 많은 밤이 생산됐나 통계를 내서 통계청에다가 보고를 해야 된단 말이요.
안 해, 괜찮아.
단위 면적당 밤 수확량 체크해서 그래도 한 가만 못 따겠다. 구례는 이 정도 땄으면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한 마디에 따지 않았나? 또 병원 실려가는 거 아니야 또?
다,
저기 무슨 나무야? 가시야, 가시.
아, 까시야. 아, 아, 까시야. 아, 까시야. 이제 가자.
아직 더 있잖아.
야, 이거 뭐 조금 해갖고, 이거 어떻게 먹냐. 큰
아, 쪄서 먹으면 되지.
차숟갈로.
여기까지 왔는데 어차피 온 길인데.
이제 없는데?
내가 다 내가 다 쪄주면 거의 먹기만 하면 되는 건데.
그 아줌마, 그 산, 남의 산에서 그렇게 저기 밤 따는 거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까 주인이 따라고 했습니다. 주우라고 했습니다.
아줌마, 어디서 오셨어요? 그렇게 남의 산에서 이렇게 불법으로 밤 주우면 저기 형법 제팔십칠 조 삼 항에 의해서 무기징역 또는 오십, 오십 년형 처해질 수 있어요.
오십 년, 오십 년이야, 오십 년?
나 이제 갈래. 나 이제 갈래. 나 이제 갈래. 이 씨도 가만있어 봐. 이게 낙엽송 씨인가? 아니, 낙엽송, 낙엽송 씨도 이렇게 되는구나. 맞나? 낙엽송인가? 낙엽송이 아니고 딴 거고 병꽃인가? 가자, 가자. 싫어요. 아니야. 여기도 많어. 많이 주웠나?
나 쪼리 신었어, 쪼리.
잘했다. 잘했다, 치타. 자, 압수. 저기 뭐시냐. 불법 채취는 징역 오십 년에 처해질 수 있어. 이게 이것밖에 못, 다시 주워. 갖고 와.
여기 아까 내가 봉지 준 거. 그건 어딨어? 봐봐, 여기 코앞에도 있네.
오늘의 수확, 양.